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블록스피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디어 명검 3개를 모두 다 얻었습니다. 와! 이거 모으느라 엄청나게 힘들었어요. 그럼 우선 명검 3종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렇게 사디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두 번째로 시스이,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렇게 완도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 완도부터 여러분들에게 스킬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도는 우선 이렇게 생겼어요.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 손잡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검이 네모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당색을 씌우게 되면요, 마밥 이렇게 DNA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검정색이네요. 그리고 이렇게 휘두르면은 <laughs> 이런 식으로 휘둘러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스킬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킬, 연속 슬래시! 와! 앞쪽으로 여러가지의 검기를 날려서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mastery가 150이에요. 올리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다시 한번 연속 슬래시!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와, 이거는 바로 킥다운인데요. 데미지가 3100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보시면은 아직 검이 1447스텝밖에 되지 않습니다. 많이 올리지 않았는데도 데미지가 꽤 많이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연속 슬래시 받아라! 와! <laughs> 나쁘지 않죠? 그럼 두 번째 스킬, Dragon Gust 가자! 이런 식으로 앞쪽으로 팡 날리면서 공격을 하는데요. 데미지는 2900 정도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 이렇게 Dragon Gust! 앞쪽으로 dragon이 나가는 거 보셨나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Dragon Gust 보이시죠? 오, 좋아! 이게 바로 첫 번째 명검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명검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4D 장착! 하게 되면은 이것도 스킬이 총 두 가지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mastery가 150, 300입니다. 장난이 아니에요. 그럼 첫 번째 스킬, 검의 춤! 앞쪽으로 가서 이런 식으로 공격합니다. 적을 띄운 다음에 검으로써 적을 공격하는데 앞쪽으로 순식간에 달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검의 춤! 이거 보세요. 와! 데미지는 2572! 두 번째 스킬은 True Air Slash! 앞쪽으로 이렇게 검기로 날아가는데요. 완전 빛의 검입니다. 다시 한번 멀리 있어도 이런 식으로 사정거리가 길지는 않네. 가까이 붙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True Air Slash 같은 경우는 꽤 멀리까지 공격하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저 멀리까지 날아가는 거 보셨죠? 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이게 바로 명검이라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걸 안 보여드렸구나. 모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rue Air Slash. 야, 기가 막히다. 간다 간다. 이게 바로 와, 제니치의 검이다. 빨리 와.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오면은 됐다. 안 됐어. <laughs> 아, 이럴 수가. 하여튼 이런 식으로 멋지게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검의 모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 흰색, 빨간색에 검집과 손잡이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장착을 하게 되면은 DNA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명검하고 거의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게 바로 두 번째입니다. 그럼 마지막 명검 시스이.
바로 검정색 검인데요. 이것만 좀 다르게 생겼어요. 검집에 검은색의 문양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보시면은 와, 멋있다. 보라색의 칼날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무장색을 장착하게 되면은 똑같습니다. 별 차이가 없어. 이것도 꽤 멋있는 LED를 보여주는데요. 이런 식으로 보라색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스킬, 진정한 조용한 질주. 앞쪽으로 이렇게 질주해서 공격하는 거고요. 두 번째 스킬은 포커스 샷. 와! 근데 왜 나 뒤로 갔지? 스킬을 사용하면 뒤로 가는 건가? 하여튼 이런 식으로 적을 베어버릴 뿐. 오, 멋있다. 역시 이게 바로 명검이지. 이거 얻느라 진짜 힘들었어요. 다시 한번 포커스 샷. 이번엔 뒤로 가지 않네. 뭐야, 뭔 차이인 거지? <laughs> 하여튼 이런 식으로 명검 3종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카페에 가주셔야 되는데 저도 카페에 있는 NPC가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몰랐습니다. 이게 하다 보니까 그냥 있는 NPC가 없었어요. 다 NPC들이 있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우선 카페에 가서 이 검에 대한 정보를 얻어야 되는데요. 그 정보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의 위치는 바로 여기에 있죠? 잠깐만. 잠깐 상점에 들려서 뽑기 한번 해볼까? 과연 이번에 뽑을 열매는? 아이, 스모크다! 스모크 과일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에이! 이거 드세요! 우선 있고요. 여기 들어오면은 이렇게 처음에 마스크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여기 매니저인데요. 이 친구가 정말 중요해요. 지금 말을 걸게 되면은 아무런 말을 하지 않고 대화를 눌러보게 되면은 너무 늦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요. 막 누구를 본 적이 있느냐, 선원을 봤다, 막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말을 걸게 되면은 상인이 나타났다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15분 안에 그 상인을 찾아가지고 검을 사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줘요. 아마 15분일 겁니다. 5분이 아니고 갑자기 기억이 잘 나지 않는데 큰일 났다. 아이, 이럴 수가. 하여튼 이 대화가 정말 중요하고요. 이 대화에서 무슨 말을 하는지에 따라서 상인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하여튼 상인이 도착을 했어. 15분 안에 찾아야 돼. 그런 말이 나왔다. 그러면 바로 상인을 찾으러 가야 되는데요. 이 상인이 랜덤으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인이 나오는 지역을 모두 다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지금부터 그 랜덤 상인이 어디서 나오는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도와주실 네오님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오님! 아, 여기 오셨다. 그럼 네오님을 따라서 비밀 상점이 어디서 나오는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밀 상점이 어디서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바로 15분 안에 찾아야 돼 할 때 여러분들이 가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진짜 나오는 곳이 여러 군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고요. 첫 번째는 콜로세움입니다. 저도 콜로세움에서 두 가지 검을 구매했거든요. 우선 여기 들어오시면 이렇게 여기 보시면 맨 윗줄 창문에서 랜덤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나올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여기 창문을 한 바퀴 돌면서 여러분들이 그 딜러, 검을 파는 친구가 있는지 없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그럼 두 번째 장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바로 장미왕국인데요.
여기는 밑둥이 아니야. 우선 장미왕국 밑으로 왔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잘 보세요. 아, 이쪽인가 보다. 여긴가? 아, 더 가야 되구나. 아, 뭐야, 난 여기 온 줄 알았잖아. 우선 계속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가야 돼요. 놓치면 안 돼. 너무 빠릅니다. 아, 여기구나. 여기 장미왕국 밑둥인데요. 여기가 바로 두 번째 스폰 장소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잘 기억해 두세요. 장미왕국 밑에 밑둥이. 그럼 세 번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묘지의 섬입니다. 요 묘지의 섬이고요. 여기에서도 바로 비밀의 상점이 나타난다고 하는데 어디 가셨지? 아, 여기 위에 랜덤으로 나온다고 해요. 여기 보면은 해적선이 있는 거 보이시죠? 해적선 맞은편에 이렇게 묘지의 섬이 있고요. 여기 위 기둥 위에 랜덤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한 바퀴를 도시면서 어디에 있는지 잘 찾으셔야 돼요. 진짜 찾기가 어렵게 놨습니다. 아이, 왜 이렇게 어렵게 놓은 거야? 그럼 네 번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여기는 어디야? 여기는 바다, 아, 우솝이다. 여기가 바로 우솝섬이고요. 여기에서도 나온다고 하네요. 여기에서는 바로 이렇게 집 안쪽에 있을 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집 뒤쪽에 랜덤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 밖이가 아니라 여기 집 안에요. 잘 확인하셔야 돼요. 이렇게 집 한 군데가 있고요. 집 두 군데가 있고 집 세 군데가 있어요. 여기 확인하시고 여기 뒤에도 꼭 확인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섯 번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는 바로 초록지대거든요. 여기 이쪽으로 쭉 가시게 되면은 여기는 거기 아카이누가 있는 곳 아닌가요? 이쪽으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카이누가 있는 곳으로 알고 있는데, 아, 이쪽인가 보네요. 이쪽에서도 나타난다고 합니다. 여기가 다섯 번째고요. 여기는 바로 퀘스트 주는 곳 맞은편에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기억해 주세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는 어디냐면은 요 위로 올라가야 된다고 하네요. 뭐야, 왜 이렇게 높아? 여기까지 오기 쉽지 않은데 이동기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아, 바로 여기가 마지막이라고 합니다. 여기 ip사귀인데요. 아, 맞다. 나도 여기서 하나 샀었는데 여기 보시면 맞은편에 저렇게 섬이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 두 개의 쌍둥이 섬인가? 저 섬을 마주보고 있는 이 ip사귀에서도 나온다고 하는데요. 여기가 마지막이라고 하네요. 아유, 떨어졌다. 안 돼. <laughs> 하여튼 이렇게 6군데 중에 한 군데에서 비밀 상점이 나타나고요. 여러분들이 명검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사디, 시스이, 완도라고 했잖아요. 근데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명검 장인들이 이 검 중에 랜덤으로 하나를 파는데요. 똑같이 팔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번에 사디를 샀으니까 다음에 시스이가 나오겠지? 그렇지 않아요. 사디를 샀는데 그 다음에 또 사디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명검 3개를 모으는 게 완전 운빨이에요. 계속 돌아다니면서 3개를 얻을 수 있겠지만 재수 없으면 계속 똑같은 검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진짜 얻기가 상당히 어려운 검으로서 돈도 많이 필요하니까 여러분들이 돈도 꼭 얻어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3개의 검을 모으신 다음에 모두 mastery를 300 이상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바로 삼도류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삼도류 만드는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도류 만드는 곳은 바로 여기 근처에 있습니다. 저기 꼭대기에 있더라고요. 여기 위까지 올라오셔야 되는데, 와, 장난 아니다. 언제 올라와? 이렇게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미스테리우스맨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유, 아유, 안 돼! 야야야야! 오, 큰일 날 뻔했다. 여기에서 바로 여러분들이 검을 3개를 합칠 수가 있습니다. 미스테리우스맨! 그럼 바로 만들자! 이렇게 안녕 대화하게 되면은 검을 레전더리 검으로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면은 200만원 정도 하네요. 보면은 true triple katana로 만들 거냐고 물어보는데 당연히 지불! 진정한 트리플 카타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보시면 이렇게, 오, 대박! 바로 신화검입니다. 야, 장착을 하게 되면은 와, 엄청나게 멋있다. 이게 바로 뽀대 아닐까요? 잠깐만. 보시면 이렇게 세 가지 검이 합쳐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무장색을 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DNA 오로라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킹피스에서 말하는 찐 삼도류가 맞겠죠? 그럼 한번 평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평타가 장난 아니다. 엄청 멋있다. 이게 바로 제 두 번째 신화검입니다. 야! 야, 신화검이라 그런지 멋이 장난 아니잖아. 우선 평타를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평타를 치게 되면은 오, 데미지도 나쁘지 않아. 그런데 마지막으로 이렇게 휘웅 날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긴 하네. 보시면은 하나 둘 셋 퓨, 하나 둘 셋 퓨. 마스 올라가는 거 보세요. 아이, 그나저나 이것도 마스가 150과 350이 필요한데요. 제가 지금 마스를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옆에 계시는 네오님의 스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Z 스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킹피스랑 똑같을까요? 우와! 오! 킹피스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은 Z 스킬. 오, 진짜 비슷하다. 오, 뭐야? 킹피스는 저 스킬을 3번 연속 쓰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한 번만 쓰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준비한 다음에, 와, 대박! 그 다음에 두 번째로 X 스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X 스킬을 누르게 되면은 와, 준비 자세가 와! 야, 대박이다. 와, 어마무시하네요. 확실히 멋있긴 하네요. 와, 이거 보세요. 우와, 이게 바로 찐 삼도류란 이야기인가? 다시 한번 가자! 와, 진짜 대박이다. 멋있다. 나도 얻었다. 바로 이 검의 능력입니다. 아, 나 언제 마스 올려? 사실 이 세 가지 마스도 300씩 올리느라 엄청나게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진짜 확실히 킹피스보다 블록스피스가 훨씬 더 많은 노가다가 필요하긴 하네요.
그래도 얻었을 때 그 감동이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뭐야, 와, 엄청나게 커졌다. 야, 검도 이렇게 크게 할 수 있나? 이거 버그인 것 같은데? 하하. 하여튼 오늘은 이렇게 찐 삼도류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